베리의 헬로토이.
아크, 목말라. 물 좀 마셔볼까?
아,
아, 깜짝이야! 아, 이게 무슨 짓이야!
하하하, 이 물의 주인은 바로 나야. 내 허락 없이는 물도 못 마셔.
어? 그런 게 어딨어? 여기 있는 물은 우리 모두 다 같이 먹는 거야. 아,
여기 있는 물도 다 내 거고 여기 있는 물고기들도 다 내 거야. 자꾸 까불면 왕! 잡아먹는다. 여기에서는 내가 왕이야, 왕! 모든 게 다 내 거야! 이제야 좀 배부르네. 이제 낮잠 좀 자볼까? 이가 왜 이렇게 아프지? 아야, 아이고 이야. 내일이면 괜찮아지겠지? 잘 잤다. 이제 이가 하나도 안 아프잖아? 역시 잠깐 아픈 거였어. 아, 배고프다. 밥이나 먹어볼까? 잘 먹겠습니다.
아이 참, 아침부터 누구람? 누구세요? 야! 차탄! 우리 좀 도와줘!
얘들아, 진정해. 무슨 일이야? 물속에서 살고 있는 모사사우루스가 하루 종일 울고 있어.
도저히 시끄러워서 잘 수가 없어.
울고 있다고? 무슨 일이 생긴 걸까? 빨리 가봐야겠어. 헬로카봇! 생명을 구하기 위해 어디든지 달려간다. 나는 메디언트. 차탄, 무슨 일이지? 모사사우루스에게 문제가 생겼나봐. 날 필요로 하는 곳이 있군. 어서 가자, 차탄. 아이고야, 아이고 이 아파. 공룡 죽네, 공룡 죽어. 아이고. 고통받고 있는 불쌍한 공룡이 여기 있군. 모사사우루스, 괜찮아? 아야, 차탄, 나 좀 도와줘. 이가 너무 아파. 이가 아프다고? 어디? 아, 해볼까? 아. 입안에 충치가 엄청 많군. 당장 치료해줘야겠어.
이 공룡은 치료해주지 않아도 돼. 타이니소어 친구들을 맨날 괴롭히는 나쁜 공룡이라고.
그러면 모사사우루스, 우리가 널 치료해줄 테니까 다시는 작은 공룡들 괴롭히지 않겠다고 약속해.
아니요, 약속할게.
자, 그럼 치료를 시작해볼까? 자, 일단 마취주사 한 방. 자, 끝났다. 앞으로는 이것저것 먹지 말고 먹은 후에는 꼭 양치해야 한다고. 다시는 욕심 부리지 않고 친구들도 괴롭히지 않을게. 미안해, 얘들아.